촛불재라는 것은 유위법이나 무위법에서 내가 형성되고 살아나갈 때에 컴컴했던 일을 다시금 내 깊은 마음으로 인해서 두뇌에 밝은 지혜 물리를 내기 위해서 스스로서 항상 뿌리가 깊게 밝음을 밝게 진행하도록 촛불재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거짓이 아닙니다. 들고 켜고 하는 방편이라고 하지만 방편이자 진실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공부를 못한다거나 열심히 뛰는데도 안 된다거나 이런 것도 업식에 속하는 거니까 그것도 본인이 촛불을 들고서 마음을 밝히게끔 만들어주거나 부모가 해주거나 이래도 훨씬 물리가 터지게 돼 있는 겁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는 조건입니다. 내가 해놓지 않고 내가 무엇을 받을 게 있겠습니까? 내가 해야만 한 것만큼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촛불재라는 것이 못났든 잘났든 또는 업보가 많든 업보가 적든 누구나가 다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